고린도전서 6장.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할렐루야, 사랑문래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와 더불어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도들 간의 소송에 대한 교훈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문제는 분쟁의 문제였고요. 두 번째 문제는 음행에 대한 문제였고요. 세 번째 문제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소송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본문 1절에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 간에 일어난 문제는 교회의 판단을 받을 일이지 왜 세상 법정의 판단을 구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성도들 간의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에 소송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같이 묵상하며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성도들은 장차 세상을 심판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2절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즉 성도의 놀라운 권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마태복음 19장 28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 지파를 심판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성도들의 위상을 잘 보여주는 말씀인데요. 실로 성도들은 현재로서 빛된 삶으로 세상을 교훈하고 책망하고 있으며 종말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주님과 함께 세상을 심판하고 왕노릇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도들이 자신들이 장차 심판할 세상에 나가 그들로부터 심판을 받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교회 안에서의 문제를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세상 법정에 소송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성도는 천사들까지도 심판할 능력과 위엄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3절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천사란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은 타락한 천사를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한 천사들을 의미합니다. 물론 그들이 타락하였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영적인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매우 큰 능력을 가진 자들입니다. 자, 따라서 성도들에게 이러한 천사들을 심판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것은 우리의 능력의 탁월함을 보여주는 것으로, 성도들은 이러한 탁월한 능력으로 성도끼리 교회 안에서 얼마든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의 문제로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어리석음을 범한다 한다면 그것은 천사까지 심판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성도가 그 권위를 하나님 앞에 세상의 권위에 굴복하는 것이 말이 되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세상 법정에 교회 안의 문제를 가지고 소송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교회에서 경히 여기는 자를 재판관으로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4절과 5절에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 법정의 재판관들을 교회에서 경히 여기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는 세상 법정의 재판관들의 학식이 부족하거나 그들이 도덕적으로 불량하기 때문은 아닙니다. 다만 세상의 법정의 재판관들이 아무리 많은 학식과 미덕을 갖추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늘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세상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해결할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에 끌고 나가는 것은 성도의 권위를 실추시키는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교회 안의 분쟁을 교회 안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해야지 그것을 가지고 교회 바깥으로 나가서는 안 됩니다. 본문 7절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세상에 송사하는 것을 뚜렷한 허물이라고 지적합니다. 여기서 허물로 번역된 헬라어 헤테마라는 말은 패배의 의미가 있습니다. 즉, 너희가 세상 법정에 송사했느냐? 그렇다면 너희가 완전히 패소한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들 간의 관계 속에서도 또 오랫동안 교제하고 함께 신앙생활에 나가는 과정 속에 때로는 섭섭한 일도 있고요, 억울한 일도 있고요, 또 분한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 이 문제를 교회 안에서 해결하지 아니하고 세상 법정에 나가 소송하게 이른다 한다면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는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세상 법정에까지 나가서 끝까지 송사하는 불의한 자가 있다고 한다면 그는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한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끼리의 문제는 교회 안에서 해결해야 합니다. 비록 내가 손해를 보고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미래를 먼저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장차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에서 이러한 사람을 이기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야기시키지 아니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화합의 삶이 있기를 바라고요. 때로는 본의 아니게 분쟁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교회 안에서 아름답게 해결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교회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사랑하고 또 아름다운 친교의 화합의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데 때로는 예기치 않은 문제로 인하여 또 분쟁과 또 분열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라도 우리는 교회 안에서 그러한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세상 법정의 송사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거나 교회의 미래가 아버지 앞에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어리석은 모습들을 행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에게 서로를 위한 배려와 이해와 타협과 화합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